오늘은 고양이들에게 꽁치를 삶아서 줄 거예요. 새로 들어온 쌍둥이 고양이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포도는 어려서 그런지 금방 친해졌는데 살구와 자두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고양이들이 아직 어려서 한 마리는 제가 먹고 녀석들에게는 한 마리만 줘도 될 듯 합니다. 금방 다 익었습니다. 고양이들에게 가볼까요? 적극적인 성격의 자두만 와서 먹습니다. 살구도 나타났는데 눈치만 보고 있네요. 살구가 온 것을 경계하는 자두. 자두의 엄포에 기가 눌려 가까이 오지 못하는 살구. 계속해서 자두의 눈치를 보는 살구. 아이 못 오게 손으로 얼굴을 눌러버리는 욕심쟁이 자두. 살구도 지지 않으려고 하네요.
심기 불편한 자두. 살구는 꼬리 부분을 좋아하나 봅니다. 적극적으로 먹는 살구. 하지만 이미 배가 부른 자두는 개의치 않습니다. 자두 선수 퇴장. 살구 혼자 독무대. 야무지게 먹는 살구. 살구 선수 퇴장. 포도 선수 입장. 포도가 출연 안하면 섭섭해서 닭고기랑 계란을 뒀지만 닭고기보다 계란을 더 좋아하는 포도.
먹성만큼은 결코 쌍둥이들에게 뒤지지 않는 포도. 어제 쌍둥이들은 계란 먹방을 실패했는데 포도는 파이팅이 끝내줍니다. 찰지게 씹는 소리. 오늘 먹방을 최종 평가하면 굵고 짧게 그리고 카리스마 있게 먹는 자두, 길고 집요하게 먹는 살구, 어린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저돌적으로 먹는 포도. 1등은 포도 되시겠다. 정말 지치지 않고 먹는 포도 대단해. 잘 먹고 잘 노는 포도.